얘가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는 y값이 얼마나 움직이느냐 그 차이였었잖아. 아, 그러네. 그러니까 이 모양에 따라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기도 하고 여기로 가기도 하는 거였지. 바로 인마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었어. 그래서 우리는 이 비례상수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의 두 가지였었어. 두 가지. 그런데 무리함수는 네 가지. 조금 많아. 그 조금 많지만 그리 안 힘들어. 내가 말한 대로 기억하고 있으면 그리 어렵지가 않을 거야. 그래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겠어. 자, 지금부터 연습을 시작할 거야. 자, 이제 시작을 할 거니까 잘 한번 들어봐봐. 자, 뭐냐면 무리함수는 일단 선생님이 한 예로 얘를 만들어서 이렇게 적었단 말이야. 더 쉽게 적을게. y는 자, 됐지? y는 루트 x 라고 하면 이걸 그래프를 이게 뭔 말이야 이렇게 생각이 들 거라고. 어, y는 루트 x 어떻게 그리지? 아무것도 몰라. 정보를.